안녕하세요. 잘되는언니 비주안입니다. 오늘은 모델하우스 꼼꼼하게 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새 아파트 분양 광고 참 꾸준히 볼 수 있죠? 우연히 지나가는 길에 모델하우스를 방문했다가 덜컥 계약하는 경우가 있을 만큼 모델하우스의 내부는 드림하우스처럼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분양 광고와 모델하우스에는 여러 가지 함정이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멋진 내부만 보시고 파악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외부 요인을 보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 아파트의 세대수를 확인해 보세요. 최소 오백 세대 이상 되는 것이 좋고 많게는 천 세대 이상 되는 것이 안전합니다. 그 이유는 세대수가 많아야 주변 인프라도 개선이 되고 인지도도 높아지고 향후 거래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 주변 환경을 파악합니다. 교통, 학군, 주변의 개발 계획, 녹지율을 확인합니다. 녹지율이란 대지 면적에 대한 조경 비율입니다. 이때 조경 비율은 옥상의 조경도 포함시킵니다. 우리가 통상 집을 사기 위해서 주변에 있는 학교도 보고 인프라도 확인하는 것처럼 새 집을 분양받을 경우에도 동일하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해당 지역 전체 공급량을 확인하여 해당 아파트의 분양가가 적절한지 확인합니다. 자재비와 인건비가 상승한 것을 고려하여 최근 아파트 분양가는 부산 기준 평당 이천만 원을 도래했는데요. 운이 나빠서 당첨됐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세 차익에 대한 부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당첨되어도 계약을 선뜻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분양된 아파트를 계약하고 향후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지는 꼼꼼한 분석이 필요한데요. 해당 지역의 앞으로 이, 삼 년 내 공급 물량 숫자를 확인하고 이 아파트 물량을 소화할 수 있는 시점을 예측해 보아야 합니다. 그 다음 언제 나의 집값이 오를지를 분석하여야 하는데요. 이러한 출구 전략을 세우고 분양잔금을 전세잔금으로 칠지 실입주를 할지 잔금 전략도 세워야 합니다. 모델하우스를 입장하기 전에 이러한 외부 요인을 충분히 확인해야 합니다. 그럼 이제 아파트를 볼까요? 우리는 지어질 아파트를 보는 거기 때문에 모형도를 통해서 동간 간격, 방향, 채광, 조경, 주차장 출입구, 아파트 정문 등을 확인합니다. 모형도를 통해 볼 수 있는 아파트 조경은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아파트를 입주하자마자 멋진 벚꽃이 만개할 수는 없는데요. 보통 신축 아파트에는 묘목을 심습니다. 나무가 자라는 데는 충분한 시간이 걸리고 멋있고 웅장한 나무는 아무래도 내가 이사 갈 때쯤 또 한 가지 참고로 조감도상 아파트 크기는 실제 크기보다는 약간 축소해서 만들어 놓는데요. 동간 간격이 넓어 보이게끔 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선호하는 동, 선호하는 층수, 즉 알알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그 다음 내부 평형을 확인하고 집 구조가 잘 빠졌는지도 체크해 보는데요. 활동하기 편안한 동선이 만족도도 높고 선호도도 높을 것입니다. 세 번째, 모델하우스는 최고 옵션을 넣어놓고 최고급 가구를 배치해둡니다. 내부 가구나 옵션에 눈이 먼저 가실 텐데요. 가구는 당연히 내 것이 아니겠죠? 고급 옵션도 다 넣을 경우에는 잔금 부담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면 모델하우스에 비해서 집이 다소 밋밋하고 평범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 욕조, 인터폰과 같은 부품들도 어느 회사 제품을 쓰는지 모델하우스 직원에게 물어보아서 기록해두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외부 요인과 내부 요인 외에도 전매 제한이 어떻게 되는지, 대출 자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것들을 다 확인하고 공사 현장도 방문해보세요. 아파트의 주 출입구도 보고 주변 인프라와 생활권도 눈으로 확인해봅니다. 가까운 초등학교까지 도보로 직접 걸어보는 것도 좋고요. 만일 모델하우스를 보고 바로 계약을 할 경우에는 모든 계약 과정을 녹음해두는 것을 권장합니다. 오늘도 잘 되는 하루 되세요. 안녕!